소장의 구조를 보죠. 방금같이 그렇게 생긴 장은 제가 뭐 곱창 많이 드셔보셨잖아요. 곱창 모르시는 분 없으실 거고, 곱창을 옆에서 본 모습이고, 요거는 곱창을 자른 단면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김밥같이 제가 표현을 많이 하는데, 이 김밥이 보시면 무조건 이 단면은 대칭입니다. 대칭이죠. 여기를 자르면 대칭이었을 거예요. 여기를 자르면 대칭이 아니죠. 뭔가 구조가 무너져 있겠죠. 이 단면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뒤에 더 설명을 드릴 거고, 구조는 정상적으로는 5가지 층으로 저희가 얘기를 일반적으로 수의사는 합니다. 그래서 1번은 내강이에요. 음식이 지나가는 그 죽 같은 형태가 지나가는 곳이고, 요 2번은 점막입니다. 아까 손을 뻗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주름이 막 지어져 있고, 일직선이면은 그것도 또 면적이 적잖아요. 그래서 주름이 돼 있어요. 주름에 자세히 보면 손이 붙어 있는 겁니다. 아주 여러 개의 손이. 근데 요 끝에도 털이 좀 나 있어요. 요 손가락 끝에도. 그거 이제 뒤에서 더 보여드릴 거고. 그래서 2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여기로 흡수가 될 거거든요. 3번은 점막 하층입니다. 3번은 점막 하층, 점막 아래에 있다는 뜻이에요. 4번은 근육층입니다. 4번 근육층인데 두 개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다 사이에다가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돼 있는 윤활근이 있고 여기 세로근이 있는데, 얘네들이 이렇게 만약에 이게 장이라고 하면 이쪽으로 이렇게 수축하기도 하고 옆으로 수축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근육은 두 가지입니다. 보내기도 해야 되고 이 안에서도 막 뭉개기고 막 움직이고 연동운동을 해야 되겠다 보니까 이렇게 두 가지의 근육이 있고, 마지막 5번이 막입니다. 막. 막. 그러면 됐죠. 가장 중요한 게 몇 번이라고요? 2번이에요. 2번이에요. IBD는 어디다? 2번이에요. 2번은 굉장히 넓네요. 중요하니까. 이제부터 2번을 알아봅시다. 초음파를 우리 강아지가 봤다 라고 하면 이걸 보게 됩니다. 왼쪽 정상을 알아야 비정상을 알겠죠? 왼쪽이 정상이에요. 그래서 1번이 내강이었고 여기 음식물이 지나가는 바람에 이렇게 뭐가 보여요. 이 검은색이 점막입니다. 방금 봤던 가장 두꺼운 이 대칭이죠? 그리고 3번 점막 아래, 4번 근육, 얇죠? 근육이 생각보다 점막이 제일 두꺼워요. 5번 막.
됐죠? 2번이 가장 문제가 있어서 여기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 막이 근육과 막 사이가 이렇게 굉장히 꾸불꾸불거리죠. 급성 장염입니다. 배가 아프면 이렇게 돼요. 완전 이렇게 하고 옵니다. 이렇게 해서 초음파를 대봤는데 저렇다 그러면 급성 장염으로 바로, 바로 입원입니다. 전 굉장히 아파요. 장이 놀란 거예요. 이렇게 쭈그러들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거 보시면 가운데가 음식이라고 했고 여기 앞뒤로 이렇게 마주하고 있는 검은색 부분이 2번 점막이라고 했는데 점막에 뭔가 하얀 것들이 굉장히 많죠. 지저분해요. 림프관 확장증입니다. 나머지 층은 좀 보여요. 이런 것들을 수의사는 보게 돼요. 각각의 두께는 어떤지, 그리고 그 안에 뭔가가 원래는 검게 있어야 되는데 하얀 건 아닌지, 그게 국소적인지 전반적인지 이런 것들을 보려고 초음파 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장이 엄청 꼬여 있어서 정말 국소적인 건 놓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점막 같은 경우 우리가 이렇게 제 만약에 이 검지에 뭔가 혹이 있는데 제가 이렇게 꽉 잡고 있잖아요. 그럼 제 혹이 보이나요? 안 보여요. 그래서 가끔 놓치기도 합니다. 이렇게 확장을 시켜야 제 여기에 혹이 있는 게 보이기도 하겠죠. 그래서 초음파는 또 CT도 마찬가지예요. 가끔 CT도 놓쳐요. CT도 이러고 있으면은 이게 종괴인지 아닌지 구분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조금 한계가 있는 거긴 하지만 대략 굉장히 정확한 검사로 알려져 있고, 소장의 구조는 아까 말씀드린 이런 주름이 있는데 주름에 요게 손가락입니다. 이 손가락에 이 손가락들 중에 하나가 이렇게 생긴 거고 제 손가락 끝에 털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주 현미경적인 어떤 단계입니다. 이거는 우리 눈으로 보이는 건 여기까지죠. 내시경으로 보면 여기까지. 근데 아까 그 중에 이 가운데 림프관들이 엄청 확장돼 있으면 하얗게 되면서 우리 육안적으로도 하얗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고, 결국 보시면 주름의 털의 털. 제가 저희 강아지 제 뜸이, 갑자기 이름 생각, 뜸이를 하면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주문을 넣을 건데, 제가 이제 주문을 넣으면 집에 가실 때 요것밖에 생각이 안 나실 수도 있어요. 이게 계속 주름의 털의 털입니다. 주름의 털의 털. 우리 소장의 구조는 주름이 있고 거기에 털이 달려 있는데 그 끝에 또 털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의 용적을 넓혀서 흡수를 어떻게든 하려고 애를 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런데 조금 망가진 거는 티도 안 나요. 이 주름에 어딘가가 확 망가지거나 전반적이어야 설사가 터집니다. 현미경적인 구조인데 요거는 이제 대략 넘어갈게요. 다시 한 번 더 강조를 해야 됩니다. 이거를 모르면 2부를 이해하실 수가 없으세요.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하면 내시경으로 들어가 봤더니 주름이 보이는데 그 주름을, 이런 주름을 자세히 보니 거기에 털이 달려 있고 그 털을 하나를 크게 만들어 봤더니 여기 사이사이에 다 털이 붙어 있죠. 여기로 영양분이 흡수되는 곳입니다.
영양분 다 흡수돼요. 이 내강에서 이 털들이 다 흡수한다고 보시면 되고, 그 털에 이 각각의 막 여기에 세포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세포가 아주 중요한 역할들을 하죠. 왜냐하면 장내에 안 좋은 게 들어와도 저 세포에서 차단을 할 겁니다. 저 세포가 아주 중요합니다. 저 세포를 알려면 조직검사에서 알려줍니다. 그냥은 몰라요. 내시경은 저거밖에 안 보여준단 말이죠. 초음파도 2단위밖에 안 보여준단 말이에요. 이건 조직검사 영역이에요. 그래서 소장의 구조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이 아까의 그 손가락 하나입니다. 손가락 하나, 여기는 이제 그림이 별로 안 좋죠. 여기 원래 이제 털이 더 있어야겠죠. 여기에 이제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이 이제 소화가 이미 되면 이게 흡수가 될 텐데, 파랑색으로는 탄수화물과 단백질이 들어가고, 노란색으로 이 림프관이죠. 암죽관이라고 하는 게 림프관인데 일로는 지방이 들어옵니다. 아주 쉬워요. 노란색. 일부러 지방이라서 노란색. 아, 흰색, 노란색. 외우기도 쉽다. 주름의 털에 털, 노란색은 지방. 이건 아주 쉬워요. 그래서 아까 그 그림인데 이제 조금 더 입체적으로 그려놨어요. 입체적으로 그려서 손끝에서 흡수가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이제부터 이해하시기가 조금 쉬우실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기가 세포 하나하나입니다. 여기를 이루고 있던 세포 하나하나에 털이 붙어 있는 건데 제 손가락 끝이죠. 근데 이제 여기서 흡수가 되면 혈액으로는 탄수화물과 단백질, 요 가운데까지 와야, 이 초록색까지 와야 지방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어디가 이 림프관이 문제가 안 돼도 주변에 염증이 너무 심해서 이 림프관을 꽉 틀어 막아버리면 지방이 흡수가 안 됩니다. 그래서 막 저지방을 먹이자, 저지방을 먹이자 그렇게 해서 얘기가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노란색 lacteal이라고 하는 저 끝에 노란색이 돼 있는 게 암죽관입니다. 림프관으로 지방이 흡수가 돼 있어요. 혈관으로 지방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죠? 난리 나죠? 그래서 림프관으로 들어갑니다. 이거는 모를 수가 없어요. 혈관은 지방이 다른 형태로는 존재하지만 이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사료를 바꾸면 왜 설사를 할까? 갑자기 이 질문이 들어가는데 흡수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안 할 수가 없어요. 사료 변경을 하게 되면 우리가 일주일에 걸쳐서 바꾸라고 하죠. 뭐 2주에 바꿔도 왜 그러냐에 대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오른쪽에 이렇게 많은 음식들을 매일 다르게 먹어요. 아침, 점심, 저녁, 내일도 뭐 딴 거 먹고. 그거는 왜 우리는 괜찮고 얘네는 왜 이러냐. 얘네는 잡식이고 장의 길이도 똑같고, 아니 장의 그 대비도 똑같고, 조금 복잡한 얘기지만 그래도 해야 돼요. 지금 손가락 했죠? 저게 손가락인 건 이제 아셨고, 장내 음식물이 체내로 들어오려면 이 방향으로 손가락 끝에서 이 방향으로 들어오는 건데, 그 여기 하나의 세포를 크게 해보니까 이 끝에 털에 털이 났다 그래요. 주름에 털에 털. 털을 또 자세히 보니까 굉장히 구멍들이 많아요. 얘네들이 흡수하는 애들이에요. 근데 누구나 흡수할 수는 없잖아요. 누구는 안 돼, 넌 안 돼.
아, 너는 내가 모르는 애야. 이거는 내가 먹던 애야. 괜찮았어. 근데 예를 들어 다른 게 들어오면 내가 엄청 이게 다양하면 좋아요. 그러면 저것도 받아들이고 저것도 받아들이고 뭐 저녁에 뭐 삼겹살을 먹어도 괜찮더라. 그럼 그날은 그걸 처리할 수 있는 장 점막에 이 수송 단백질들이 있었던 겁니다. 근데 그게 유독 발현들이 적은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쉽게 음식을 바꿨을 때 이거를 인지하지 못하고 흡수도 제대로 못하고 그냥 그대로 다 빠져나가 버리기도 해요. 오히려 반대 방향으로. 여기에 있는 이 brush border라고 하는 이 솔입니다. 솔. 솔이죠. 어떤 우리 이 바닥 닦는 솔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털이 많은 곳을 이렇게 가져와 봤어요. 이렇게 가져오고 이 왼쪽이 이 장내고 여기가 체내예요. 일로 흡수되는 거예요, 방향이. 근데 얘네들이 그냥은 못 들어와요. 항상 이 보초를 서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이 보초 서는 애들이 엄청 많으면 약간 저희 진돗개 다 괜찮아요. 뭐 이것저것 먹어도 다 괜찮아요. 걔네들은 발현이 많이 돼 있는 애들이에요. 근데 우리 애는 왜 이렇게 이것저것 먹으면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게 제한되어 있냐? 그거는 그 아이의 어떤 장의 좀 발현이 적게 되어 있다고 그냥 어느 정도 받아들이셔야 돼요. 그럼 그거를 면역을 언제 높일 수 있냐? 그건 이제 어렸을 때긴 합니다, 사실. 어렸을 때 여러 가지 음식을 먹어본 아이들은 사실 저 발현들이 많이 돼 있어요. 근데 이미 어렸을 때부터 우리는 알러지가 심한 애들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제한돼서 음식을 주셨고, 제한된 음식에 대해서 발현이 10개가 예를 들어 돼 있으면 그 이외의 것을 갑자기 먹이시면 당연히 이 장은 야, 이거 뭐야? 라고 해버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적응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발현을 할 수 있어요. 발현을 할 시간을 달라는 거예요. 발현이라는 거는 약간 이제 이런 분자학적으로 이렇게 만든다는 거거든요. 그걸 외부 물질로 인지하지 않고 내 걸로 받아들이기 위해서 조금 시간을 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적은 것부터 점점 많이 주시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유를 먹이면 안 되는 이유도 똑같습니다. 이 똑같은 개념이에요. 장내에 있는 탄수화물 중에 유당이라 그래서 그 우리 유당 소화가 잘 되는 네, 뭐 우유. 제가 그거 먹으면 괜찮아요. 이게 발현이 별로 안 된 거예요. 이 수송 단백질이 별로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기 때는 많아요. 강아지들은 아기 때는 많아요. 근데 이제 커가면서, 고양이들도 커가면서 저게 줄어들어요. 그러면 저게 그냥 빠져나가 버리는 거예요. 내가 가져오면 괜찮은데 똥에 계속 저런 유당이 많다고 생각해 보자고요. 장 안에. 그러면 끌어당길 수도 있어요. 내가 가져갔어야 되는데 그런 애들이 장 안에 많으면 내가 흡수하지 못하고 장 안에 그런 애들이 많으면 걔네들이 물을 쫙 끌어당길 수도 있어요. 그럼 설사를 바로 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장 안에 예를 들어 저런 락토우즈 유당이 많으면 다른 내가 원래 가지고 있지 않던 세균이 번식하기도 하겠죠. 그럼 갑자기 꾸룩꾸룩거리기 시작해. 어제 뭐 잘못 먹었나? 에 대한 것이 그냥 아, 잘못 먹어서 배가 꾸룩꾸룩거려 설사할 수 있어에 대한 개념에서 우리는 이제 좀 다른 사람보다 오늘 교육을 받았으니까 똑똑해졌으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자고요.
주름에 난 털에서 뭔가 얘네가 난 못 살겠어, 이런 건 안 되겠어 라고 해버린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자고요.